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사이버펑크. 얼굴도 바꿀 수 있어. 좀 멀리서 되는 것 같은데? Oh shit. 되게 세다 레일건. 니들이 잘했으면 나를 만날 일이 있나. 한조장인 김철남 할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버워치는 너무 오랜만인데? 제가 방송 오버워치로 시작했었거든요. 한 달 정도 오버워치 방송 했었는데 비행하면서. 그때 정말 좋아했었어요. 이번에 오버워치가 무료로 나왔더라고요. 전에는 또 유료로 시작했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5대5로 변했대요. 5대5 대전으로 변경. 옵치가 진짜 컨셉이랑 막 세계관이랑 캐릭터랑 뭔가 완성도 이런 것 때문에 진짜 괜찮았고 여자애들이 되게 많이 했어요. 이번에 근데 뭐가 바뀌는지가 중요하잖아. 전에 오버워치를 했던 분들이라면 더 느끼겠지만 이제 바뀌는 게 일단 9주 단위로 새로운 시즌을 해서 두 달에 한 번씩 시즌 계속 개편된, 새로 된다는 거네요. 그리고 배틀 패스가 무료고, 그리고 시즌 1에서 3명의 신규 영웅, 5, 6개의 신규 전장, 30개의 신규 스킨, <gasps> 신규 배틀 패스, 신규 신화 스킨, 신규 게임 모드, 신규 돌격 영웅이 12월 7일 이미 그냥 다 정해져 있네. 딱 날짜에 맞게. 새로운 영웅 등. 새로운 영웅이 저한테는 6이 아니라 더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좀 보면서 어떤 애들이 있나 봐야겠다. 오, 겐지야? 오, 뭐 도깨비 이런 건가? 저는 영웅이 제일 궁금해서 영웅 좀 볼게요. 위도우메이커. 얘들아, 나 이거 총 있어. <laughs> 아주 비싼 3D 프린터로 만든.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à la vie, à la mort. 이번에 그 배틀 패스랑 패스가 있으면 키리코 즉시 사용 가능하고 신화 사이버 악마 겐지 이거랑 새로 나온 영웅 그 막 일단 사이버 악마 이거랑 이 전설 스킨이랑 그리고 감시 패키지가 이게 이 패키지 혜택이 1시즌 프리미엄 배틀 패스 전설 스킬 7개? 오버워치 코인 2000이랑 여기에 다 들어있는 건데? 싼데요? 신화 스킨은 파츠별로 색상 변경이 된다고요? 쩐다. 잠시만, 이게 신화인가? 얼굴도 바꿀 수 있어. 색상도. 오, 배틀 패스구나. 일단 기본 패스 무료. 프리미엄 업그레이드 따로 있구나. 확인.
사이버펑크 디바인가? 오! 파인애플 피자요? 오! 일본 메르시라고 해야 되나? 미코? 아, 이게 최종이구나. 와, 화려하다 진짜. 아! 오! 오! 이것도 뭔가 일본 컨셉인 것 같죠? 목소리 들어볼까?
내 친구들은 내가 지켜. 누가 저라고 그랬어요?
오버워치 1이, 아! 1, 2 다른 거 보는 것도 괜찮겠다. 이게 1이었고 2. 오, 오, 사티로스 디바. 아, 디바 너무 기대되는데? 지금 1에서 이게 우리가 알던 디바. 오버워치 2? 제가 디바 코스프레도 한 적이 있는데 수트도 코스프레 의상을 제작한다면 돈이 더 많이 들겠네요. 뭐 어깨랑 뭐 이렇게 디테일이 많이 생겼네요. 나 이거 갖고 싶어. 매력적이야. 그리고 기존 유저들은 복귀하면 키리코까지 바로 플레이 가능하다고 하고. 귀여워. 나 얘 너무 좋아. 얘 가쁜 햄? 혹시 얘 어려워요? 이렇게 달아놓고 막 공 막 이렇게 회전하고. 메르시 어떻게 변했노? 오, 메르시 1? 좀 차분해지고 단발됐네. 오! 미국 여배우가 설날이나 뭔가 추석쯤에 한국 내한해가지고 사랑해요? 윤희가 중계? 이런 거 하는 느낌이야. 나 이거 좀 궁금했어. 방어 매트릭스. 다른 유저 때문에 힘들었던 적이 저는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쵸! 악질적 행위와 게임 플레이를 억제하는데 새로운 난관이 생길 수 있죠. 왜냐면 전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방어 매트릭스로 해결을 하려고 한다? 강건한테도 좀 더 세게 나올 생각인가 봐. SMS 보호, 계정 보안. 모든 플랫폼 플레이어가 계정 생성 단계에서 본인 인증을 하지 않을 경우 전화번호를 연결해야 오버워치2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기로 머신러닝 오디오 텍스트 변환 기능, 악질적 행위와 불법 프로그램 사용, 악질적 테스트 채팅을 탐지 예방하는 데 머신러닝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녹음된 게 이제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쳐지게 하고 거기 욕설이 있으면 아, 보이스로 욕하고 이상한 말 하는 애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오로지 악질적 행위를 식별하는 것으로 녹음 파일 얼마 후 삭제됩니다. 일단 이건 좋은 것 같아요. 핑 시스템은 신규 기능이네요. 예전엔 다 음성 채팅으로 했어야 되는데 이제 핑이 생겼네. 키리코 먼저 해보자. 스킬 볼까요? 서포터네? 벽 오르기, 스페이스로 벽 오르기 너도 가능하니?
안. 공격은 오른쪽이고. 오!
뭐
오! 뭐 다이조부.
좋았어요.
아, 나 궁 썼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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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길 찾아주네. 오, 이게 산탄총이라 이건 가까이 가야 돼.
하지 말고 움직여. 이게 끝이야?
오, 어? 칼이? 칼은 좀 멀리서 되는 것 같은데? 오, 쉣! 오!
부끄러운 줄 알아.
왜 오지? 오! 버프? 왜 안 끌어와지지? 아, 아군이구나. 미안해! 이 친구는
함께 헤쳐나가는 거다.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되게 세다, 레일건. 얘는 한 방이네. 얘는 뭐 몸을 막 맞추다가 아, 빵나. 오!
동작 그만.
와! 빠샤. 오, 이렇게 되는구나.
제가 함께 할게요.
나 무서워. 오랜만에 RPG만 하다가 FPS 하려니까 사람이랑 싸우는 거 너무 무서운걸? 공격. 그치만 유도니까 어느 정도 괜찮지 않을까요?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
어! 왜 이렇게 힐이 얼마 안 차는 거야? 아, 왜 메르시로 그냥 빨대 꽂는 게 더 돼?
나
나 그냥 빨대 꽂는 게 더 쉬웠던 것 같기도 하고. 어쩔 수 없어. 이제 처음에는 이제 정화해준 것 같은데 뒤졌나요? 당신도 힐을. 아! Oh shit!
힘이 느껴져요. 좋은데요?
와, 이거 잠시만 정신이 없다. 얘야, 거기서 내가 힐을 해줄 수가 없어요. 내가 뒤진다, 내가 죽는다, 내가 죽는다, 내가 죽는다, 메르시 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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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사람 죽였어! 나 겐지 죽인 것 같아, 여러분. 뒤져, 이. 죄송해요. 아, 내가 죽었네? 근데 내가 나한테 한번 죽었어. 라고 하기 그렇지만 그래도 이미 죽었어! 따라갔는데 이미 죽었어! 따라갔는데 이미 죽었어! 따라갔는데 이미 죽었어! 미안해! 내가 잠시만요. 힐 해주고 진짜. 근데 제가 있잖아요. 신챔을 사실 조금 해보라는 그게 있는데 그 혹시 제가 원래 하던 거 해도 됩니까? 지원 아니고 제가 공격을 한다는 것은 정말 어차피 근데 아, 지원도 개 못했구나. 아, 공격으로 하지 뭐. Oh shit. 아, 잘 맞추기 힘들다. 실전 역시나.
오래 걸리는데? 아, 심지어 이상한 데다가 모아놓은 게이지 쓰기나 하고. 깨끗하게 자신있게 잠시만. 아, 참. 제가 혼잣말이 늘어날 때는 보통 민망할 때거든요? 지금 겁나 민망해요. 딜러 어떻게 했냐 옛날에. 왜 앞으로 가신 겁니까? 정령. 근데 경쟁전 할 때 팀한테 미안해하면 안 돼요. 지들이 잘했으면 나 안 만나지. 누가 여기서 게임하래! 누가 티어 낮으래! 니들이 잘했으면 나를 만날 일이 있나. 여러분 게임 티어 올려야 되는 이유? 못하면 저 같은 애들이랑 팀해야 돼요. 아시겠어요? 자, 이제 루시우를 한번 다시 해보면서 한번 이게 과거의 그 추억을 한번 떠올려 볼게요. 오! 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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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 이제 핑이 생겼는데 이거 스크롤 여기 누르면 되는 걸 이제 알았네요.
뒤를 조심하세요. 녀석들이 뭘 시도할지 몰라요.
가서 뭐야 이씨, 저 파라 개빡치네. 최고의 개구리를 겨뤄보죠. 씨. <laughs> 내 친구가 더 세다. 우리 애 때리지 마! 우리 애 때리지 말라고! 우리 애 때리지 마! 우리 돼지 때리지 마! 우리 돼지! 아, 개구리랑 돼지랑. 오, 쉣! 일단 궁은 있거든요? 오, 쉣! 내가 살. <gasps> 우리 애들 그래도 궁 타이밍은 나쁘지 않았는데 이길 수 있겠다, 이거.
걱정 마세요. 밀기 시작했어요.
아! 아이! 야, 나 쟤 너무 싫어! 돼지 왼쪽으로 돈다. 돼지. 아이고. 아, 웃게! 알면 새로운 기능인 핑으로 적을 표시해보고 싶었거든요? 잠깐만. 뭉치려면 한참, 아, 까비다. 아, 그냥 하면 재밌겠다. 원래 그렇잖아. 게임 이제 새로운 거 처음 나왔을 때 재밌을 때는 저도 재밌거든요. 오, 그런 느낌인데 아직까진. 근데 물론 채팅은 아직 한 6판 하는 동안 욕한 애는 없었어요. 아, 맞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여러분! 경쟁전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PC방에서는 전체 영웅 바로 플레이 가능하고요. 일단은 저는 처음에 했을 때 느낌이라서 진짜 악성 유저들 잘 잡으면 옛날 재미 찾지 않을까. 혹시 오버워치 다시 해보고 싶으신 분들 무료니까 해보십시오. 네, 이로써 <laughs> 오늘 플레이.